아빠의 마지막 선물, 새어머니의 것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2살의 평범한 회계사 이지수입니다. 오늘 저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짓고 계셨던 저희 아버지, 그리고 그 행복의 대가로 저희 삼남매가 치러야 했던 너무나도 가혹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재산을 둘러싼 다툼이 아닙니다. 외로움, 사랑, 가족, 그리고 법이라는 차가운 현실 앞에서 한 가족이 어떻게 무너져 내렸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2025년 11월 15일, 그날도 저는 여느 때처럼 야근을 마치고 텅 빈 오피스텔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휴대폰이 울렸고 발신자는 새어머니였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이제 겨우 49일, 슬픔을 추스를 경황도 없던 저희에게 그분은 너무나도 태연하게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복잡한 마음에 전화를 받지 않자 곧이어 한 통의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지수야, 상속세 문제도 있고 하니 아빠가 남긴 일산 아파트 명의를 이참에 내 앞으로 정리해야 할 것 같구나. 다음 주에 구청에 같이 가자.
이 문자를 읽는 순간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평생을 바쳐 마련하시고 돌아가신 저희 친어머니의 손때가 묻어있는 곳, 우리 삼남매의 유년 시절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그 집을 아버지와 만난 지 2년도 채 되지 않은 저 여자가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빠, 방금 그 여자한테 문자 왔어. 아빠 집 자기 명의로 돌리겠대.
올 것이 왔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절대 안 돼. 그 집은 아빠가 우리한테 남긴 마지막 선물이야. 그렇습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예견된 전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은 모든 비극의 시작점, 아버지의 깊은 외로움 속으로 한 줄기 빛처럼 그 여자가 들어왔던 2년 전 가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희 어머니가 암으로 세상을 떠나신 지 5년, 대기업 임원으로 정년퇴직하신 아버지는 눈에 띄게 약해지셨습니다. 저희 삼남매가 자주 찾아뵈어도 아버지의 집을 감싸는 적막과 외로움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등산 동호회에서 한 분을 만났다며 수줍게 저희에게 소개했습니다. 그녀가 바로 오정숙 씨, 저희가 새어머니라고 부르게 된 분이었습니다. 새어머니는 전직 초등학교 교사였고 온화하고 상냥한 인상이었습니다. 남편과 일찍 사별하고 아들 하나를 키워 출가시켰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저희에게 과일 바구니를 사들고 와 깍듯하게 대했고 아버지의 건강을 살뜰히 챙겼습니다.
아버님이 혼자 계셔서 식사를 잘 못 챙기시는 것 같아 걱정이에요.
제가 자주 와서 맛있는 것 좀 해드려야겠어요.
아버지는 그녀를 만난 후 빠르게 활기를 되찾으셨습니다. 두 분은 함께 여행을 다니고 사진을 찍고 서로의 아픔을 보듬었습니다. 저희 삼남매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엄마의 빈자리가 저렇게라도 채워지는 것 같아 안도했습니다. 어쩌면 저희의 이기적인 안도감이 비극의 씨앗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두 분이 만난 지 1년쯤 되었을 때 아버지는 저희에게 폭탄 선언을 하셨습니다.
나 정숙 씨랑 남은 인생 함께하기로 했다. 혼인신고하고 조용히 살림 합치려고 한다.
저희 삼남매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기뻐해야 할 일인 걸 알지만 불안감이 먼저 앞섰습니다. 회계사라는 제 직업 때문이었을까요? 저는 재산 문제가 가장 먼저 걱정되었습니다. 아빠, 꼭 혼인신고까지 하셔야겠어요? 요즘은 그냥 사실혼으로 지내는 분들도 많잖아요. 나중에 재산 문제 복잡해질 수도 있고요. 제 말에 아버지는 무척 서운해하셨습니다.
지수 너 맞아. 내 재산 보고 만나는 사람 아니다. 그리고 내 법적 보호자가 되어줄 사람이 필요한 나이야. 내가 쓰러지기라도 하면 어쩔 거냐?
아버지의 외로움이 얼마나 깊었는지, 그 불안감이 얼마나 컸는지 그때는 미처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새어머니는 옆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저희를 안심시켰습니다.
얘들아, 오해하지 말아다오. 나는 너희 아버님 한 분이면 족하다. 재산 같은 건 조금도 관심 없어. 내 연금으로도 충분히 먹고 살아.
결국 저희는 아버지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저희의 마음의 짐을 덜기 위해 두 분의 재혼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아버지는 저희를 안심시키려 약속하셨습니다.
걱정 마라. 내가 죽으면 일산 집은 당연히 너희들 몫이다.
하지만 그 약속은 어떤 법적 효력도 없는 그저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일 뿐이라는 것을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재혼 1년 후 아버지는 너무나 갑작스럽게 심근경색으로 저희 곁을 떠났습니다. 슬픔도 잠시 장례식장에서부터 갈등은 시작되었습니다. 새어머니는 상주 자리에 앉아 조의금을 모두 자신이 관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내가 이 사람 법적 아내다. 조의금은 장례비 정산하고 남으면 다 이 사람 이름으로 좋은데 기부할 생각이다.
저희는 어이가 없었지만 아버지를 보내는 마지막 길에 싸움을 벌이고 싶지 않아 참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온화했던 그녀의 가면이 벗겨지기 시작했습니다. 49재가 끝나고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기 위해 일산집에 모였습니다.
새어머니는 마치 집주인 행세를 하며 저희를 맞았습니다.
니들 여기는 왜 왔니? 이제 이 집은 내가 지킬 거다. 아버님 유품은 내가 알아서 정리할 테니 너희는 그만 가봐.
그때 오빠가 아버지 서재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아버지가 보물처럼 아끼던 금고가 열려 있었고 그 안에 있던 땅 문서와 현금 일부가 사라진 것입니다. 저희가 추궁하자 새어머니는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나한테 다 주신 거야. 병원비 하라고. 너희는 아빠 병원비 한 푼 보탠 적 없잖아.
그녀의 뻔뻔한 태도에 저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저는 그녀에게서 집 명의를 이전하자는 문자를 받게 된 것입니다. 저희 삼남매는 곧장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변호사의 대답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안타깝지만 현행법상 배우자는 자녀와 함께 공동상속 1순위입니다. 법정 상속 비율은 배우자가 1.5, 자녀들이 각 1입니다. 아버님께서 별도의 유언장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새어머님은 집을 포함한 전체 유산의 약 43%에 대한 권리를 갖습니다.
아버지가 저희에게 구두로 했던 약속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희는 새어머니가 아버지의 재산을 노리고 계획적으로 접근했다고 주장했지만 그녀와 아버지가 함께 여행하며 찍은 행복한 사진들, 동호회 사람들의 두 분 사이가 정말 좋았다는 증언 앞에서 저희의 주장은 힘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사기꾼이 아니라 그저 상속권을 주장하는 법적 배우자일 뿐이었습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새어머니를 찾아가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다른 건 다 양보할게요. 하지만 이 집은 안 돼요. 여긴 저희 엄마랑 아빠, 저희 추억이 담긴 곳이에요. 집만 포기해 주시면 다른 재산은 법대로 다 가져가셔도 좋아요.
저희의 간절한 호소에 돌아온 것은 싸늘한 냉소뿐이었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내가 너희 아빠랑 이 집에서 1년을 살았어. 나도 이 집에 대한 권리가 있어. 그리고 법이 그렇다는데 너희가 뭔데 포기하라 말아야? 억울하면 너희 아빠한테 따져. 유언장 한 장 안 남기고 간 사람한테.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저희가 알던 온화함은 없었습니다. 오직 재산에 대한 탐욕과 냉소만이 가득했습니다. 결국 길고 긴 상속 재산 분할 소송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에서 저희는 아버지의 진심과 새어머니의 탐욕 사이에서 처절하게 싸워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형제들끼리도 사소한 오해로 다투기 일쑤였고 저희 가족 관계마저 위태로워졌습니다. 1년 후 법원은 법정 상속 비율에 따라 아버지의 재산을 나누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저희는 결국 추억이 담긴 일산 아파트를 팔아 지분을 나눠야 했습니다. 새어머니는 20억 원 상당의 아파트 지분과 예금 등 약 10억 원에 가까운 돈을 손에 쥐고 저희 앞에서 사라졌습니다.
저희는 돈뿐만 아니라 아버지와의 추억이 담긴 집까지 잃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텅 빈 제 오피스텔에 홀로 앉아 아버지의 사진을 봅니다. 사진 속 아버지는 새어머니와 함께 활짝 웃고 있습니다. 저 미소가 진심이었다는 것을 압니다. 아버지는 정말 행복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행복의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황혼의 사랑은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사랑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현실의 문제는 너무나도 날카롭고 차가웠습니다. 아버지가 조금만 더 현명하셨더라면, 저희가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반대했더라면 결과가 달라졌을까요? 이제 와서는 아무 소용없는 후회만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오늘 밤도 저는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선물이 왜 저희가 아닌 새어머니의 것이 되어야 했는지 그 이유를 찾지 못한 채 잠 못 이룰 것 같습니다.